Nice Game T V.
From the get-go, I knew this was hard.
네, 여러분들은 단군의 오프사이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일 부 간단한 뭐 얘기들 나눠봤고, 이 부에서는 시청자분들 카드를 좀 개봉해 드렸고요. 삼 부에서도 역시 이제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어, 목긴 키디님의 카드를 개봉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 넘겨보실까요? 일단 음악을 좀 끄죠. 아, 저는 음악을 개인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음악을 끄겠습니다. 월배카드부터 뭐 하나씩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아, 좀 긴장이 되네요. 탑! 음, 실명을 거론한 건 죄송합니다. 자, 하나부터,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탑, 원래 근데 십 시즌 잘 안 나오는 거 아시죠? 예. 월배 잘 안 나와요. 애슐리 형. 얘는 안 좋아요. 얘 그냥 바로 방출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주인분. 자, 그리고 십삼 시즌 이백. 누구죠? 예. 원래 이건 잘 안 나와요. 예, 원래 잘 안 나와요. 예, 원래 잘 안 나오는 겁니다. 데헤아. 맨유의 붙박이 주전이죠. 좋습니다. 자, 사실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중요하지 않고요. 이게 진짜죠. 플레이 패키지 몇, 이분도 두 개네. 아. 이분도 두 개. 목긴 키리님. 야, 인간적으로 천에서 시작하면 안 돼? 이걸 천이백으로 시작해야 돼? 와, 바이, 바로 마이너스 천이백 치는 거 봐. 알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고, 가, 가겠습니다. 자, 첫 장으로 오늘의 운세를 점쳐보도록 하죠. 콰레스마 콘돔형 나와줬고요. 삼십삼만 오천 원. 예, 삼십삼만 오천 원. 이 형도 자, 너무 자주 나와. 나오는 애들만 나오는 것 같아, 요즘에는. 아, 왜? 아씨. 하, 자, 하나 더. 레이바. 게이바 아니고요. 삼, 이십사만 원. 둘이 합쳐 사실상 육십. 예, 사실상 육십이라고 봐도 되고요. 이 정도면은 육십. 근데 탑백이라서, 예, 뭐 이십, 삼십 뜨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렇게 뜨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자, 하나 더.
벤제마 삼십이만 원. 네, 좋아요. 이렇게만 나와줘도 돼요. 탑백에서는 삼십만 원만 꾸준히 나와줘도 괜찮습니다. 예, 삼십만 원만 나와줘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아. 자, 하나 더. 베르바토프. 아, 괜찮아. 탑백에서는 베르바토프 형 괜찮아요. 우아한 형 괜찮아요. 우아하게 나와주죠? 예, 우아하게 오십만 원. 예, 우아하게 오십만 원 괜찮아요. 베르바 형 괜찮아. 오십에, 탑백에서 베르바 형이면 잘 나온 거예요. 예, 탑백에서 오십이면 잘 나온 거야. 어, 우아하게 잘 나온 거야. 탑백에서 오십이면 잘 나온 거야. 어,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야. 탑백에서. 아, 탑백에서 잘 나왔고요. 괜찮아요. 괜찮고. 자, 바로, 이거 그냥 연속으로 가죠. 내가 보기에 연속으로 가야 돼. 연속적으로 가야 돼. 연속적으로 가야 돼. 연속으로 가야 돼. 아! 콜로투레! 아! 진영! 백사십! 반페르시 십구만 원 칠천. 아, 아, 괜찮아. 진유 좋아. 진유 좋아. 진유 좋아. 진유 좋아. 좋아. 진유 괜찮았어. 진유 괜찮았어. 계산 똑바로 하세요. 계산 똑바로 하세요. 삼십구만 오천 원. 백사십오만 원. 십구만 칠천 원. 사십일만 오천 원. 얼마예요? 얼마? 그래서 얼마야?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계산, 계산 안 됩니까? 이거? 예? 한 장 한 장씩 해야 계산됩니까? 팔백십오. 좋습니다. 팔백십오. 좋아요. 팔백십오. 고함, 아, 볼 한번 찾아. 볼 한번. 아, 볼 한번 찾아야지 또. 아. 어? 왜 자빠지지? 어? 어? 아, 졸렬하게 넣었다, 뭔가. 아, 뭔가 졸렬했어. 아, 뭔가 졸렬했어. 어, 내가 이겼다, 진짜. 맞아. 나랑 하면 네가 이겨. 나 천삼백 대야. 몰랐지? 깜짝 놀랐지? 반전이지? 가겠습니다. 타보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가겠습니다.
이걸 왜 원콤으로 가? 미쳤어? 야, 이걸 원콤으로 어떻게 가? 이거 원콤 못 가. 한 장씩 가야지. 메시 괜찮아요. 오십육만 원. 예, 오십에서 오십육만 원 괜찮아요. 오십에서 오십육만 원. 이렇게만 꾸준히 나와줘도 어차피 탑 삼십에서 토레스 제라드 나올 거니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메시 정도면 오십육만 원 나쁘지 않아요. Not bad, not bad, not bad. 라모! 우와, 깜짝이야! 우와! 우와, 깜짝이야! 오, 칠백만 원! 우와, 깜짝이야! 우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라모스! 칠백! 오! 오! Yes! Yes! 칠백만 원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에 짝줄입니다. 끝났어요. 계산 끝. 게임 세트. 오십구만 원만 나오면 돼요. 빠바바바바바바. 빠. 춤 좋구요. 갈까? 아, 갑자기 마음이 편해지네. 아, 이제서야 마음이 편합니다. 예. 진짜 못생겼다고? 감사합니다. 자, 아우, 뭐, 이거 한 번에 가. 이건 뭐, 원콤이지, 이 정도면은. 근데 원콤 할, 할 때도 이게 그래도 좀, 좀 이렇게 해줘야 돼. 음. 원콤을 갈 때 가더라도 좀 가려주고 쪼는 맛이 있어야지. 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 나이스게임티비 클랜 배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한 판만 이번 주차 마감입니다. 다음 주에도 있지만 다음 주엔 또 다음 주에 신청 받고요. 가겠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이씨. 아, 선수단 뭐야. 놀랬잖아. 리베리 일단. 아, 정리해야 되네, 팀. 아, 왜 그래. 일 없었던 일이라 깜짝 놀랐네. 나름 트레이드 해야지 뭐. 예, 트레이드 할게요. 두 번만 트레이드 드려, 두 번만. 됐어요. 자, 가죠. 깜짝 놀랐지? 빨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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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게 이렇게. 안 보여. 반짝이는 거 안 반짝이는 거 안 보인다고. 얘들아, 반짝이는 거 안 반짝이는 거 이렇게 해서 안 보여. 안 보여. 뭘 노반짝 반짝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니네 아까 제레드 나올 때도 노반, 파브레가스 두 장 나올 때도 다 노반짝이라고 그랬어.
팔십. 에시앙 라모스 토레스. 에시앙 라모스 토레스 즐라탄. 팔십. 에시앙 라모스 즐라탄 토레스. 아, 즐라탄 아니구나. 에시앙 토레스 토레스 라모스 에시앙 루니 카카 퍼디. 병세형은 반짝 아니야. 병세형은 반짝 아니야. 카카 좋구요. 백육십. 좋습니다. 다 이득이죠. 지금부터 다 이득이에요. 그냥. 예, 이거는 뭐 수수료고 나발이고 다 이득이야. 좋아요. 백육십, 삼십일만 원, 사십만 원, 삼십삼만 오천 원, 삼십팔만 팔천 원. 계산 똑바로 하세요, 다들. 얼마야? 다 이득이야, 이건 다 이득이야, 이제. 다 이득이죠. 후, 라모스 하나로 뭐 마음이 너무 편해, 지금. 아우. 하, 뭘 계산하지 마야. 왜 계산하지 마. 이백팔십팔만 원 조사, 좋아요. 이거 여덟 장! 다 이득이야. 다 이득이야. 다 이득이야. 이거 한 번에 간다. 다 이득이야. 다 이득이야, 이거. 이 여덟 장 다 이득입니다. 밖에 비가 오는구나. 음악 꺼, 음악 꺼. 음악 꺼, 노반짝이었어. 노반짝이야. 음악 꺼, 음악 꺼. 아! 아, 근데 뭐 역대급 왜 망이야? 라모스 나왔잖아. 이득인데 왜 망이야? 어차피 이득인데. 다 이득이야, 이거. 자, 계산. 사십육만 원, 육십팔만 원, 사십일만 오천 원, 사십구만 오천 원, 그리고 아게르 사십일만 오천 원, 존테리 육십오만 원, 마스체라노 육십사만 원, 필립람 사십사만 천 원입니다. 자, 됐죠? 얼마입니까?
람 이 새끼가 막판에, 씨. 다 이득이에요, 이거. 다 내가 대충 계산할게. 칠백만 원 박수 한번 치죠. 수수료까지 빼서 칠백이에요, 여러분들. 수수료까지 끼워도 천이야, 천. 좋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쉽다. 이게 탑 삼십에서 뭐 이렇게 나오냐? 불안하게. 아, 다음 거 내 건데. 불안하게 이렇게 나오냐? 아무튼 뭐 앞으로 좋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모킨 키리님 계정까지 깔끔하게 해봤네요. 뭐 아게르 강화야. 다음에 내 거야, 이제. 이제 진짜야, 사실은. 사실상 지금부터야, 나는. 뭘 재물이야. 재물 그거 누가 믿어. 야, 재물을 믿냐, 너네는? 무슨 카드 개봉하는데 재물이 어딨어. 모킨 키리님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오늘 뭐 완전망 이런 건 없네. 음. 재물 없어. 뭘 재물이야. 가겠습니다. 아, 저는 실버팩 하나, 뭐지 하나? 플래티넘 패키지 하나. 얼마야 그럼? 몰라, 나 무조건 이득이니까. 뭐 난, 난 뭐 그렇게 난 될 만한 놈이니까.
E A Sports. It's in the game.
피파 잘하냐고? 아니, 못해. 아무것도 못해. 그냥 하는 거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부감독으로 가죠. 예, 부감독에 살았습니다. 제가 지난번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예, 본감독의 경험치 팩이 한 백 개 있는데 그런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부감독으로 가죠. 음. 난 그거 안 주나? 핫타임, 나, 아, 늦게 접속했구나. 아씨, 까비. 원래 이거 지금 줘야 되는데 월백 카드 안 주네. 뭐 제 거니까 뭐, 제 거는 뭐 망해도 되니까 편하게 갈게요. 네, 편하게. 부감독입니다. 이거 부감독에서 그냥 깔게요. 일단은, 어, 제, 이런 거 하나 까보죠. 뭐. 어, 그래서 베일, 호날두, 음, 디아만티, 음, 아자르, 에투? 야야투레? 콜로투레? 음. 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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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좋구요. 어? 나 트레이드 잘못했지? 나 트레이드 잘못한 거 아니야? 야! 나 플러스 이짜리 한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제대로 했어? 나 막 한 거 같은데 트레이드? 플러스 이짜리 막 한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살아, 아, 아, 이거 없어지면서 나오는 거구나. 아, 씨. 어, 나 뭐 갈라스, 알론소 다 트레이드 한 줄 알았네. 아. 아, 개쫄았네, 씨. 팀 그대로 있지? 선수들. 어, 아. 어, 이벤트 보상. 그렇지, 나도 줘야지. 왜 안 줘? 어? 보상 왜 안 줘, 나는? 준다고 나왔잖아, 방금. 왜 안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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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개쫄. 음, 이제 이거 좀 정리 좀 하자. 아, 이거 쓰레기들 다 있으면 괜히 기분 나쁘니까. 네, 네 개까지 정리하고. 오케이, 오케이. 음, 꺼지고. 조우마 좋아요. 좋아요. 잘 나왔고. 자, 갑시다. 아, 저는 뭐 그냥 뭐 대충 합니다. 내 거니까. 내 거니까. 예, 내 거니까 대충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딱, 뭐 이렇게 딱. 어, 시소코. 아, 괜찮죠? 탑 삼백인데. 삼백인데 뭐 이십사만 육천 원이면 잘 나왔죠. 예. 바르가스, 예, 괜찮은 형이고, 예, 괜찮아요. 어, 탑 삼백이니까 크게 기대 안 합니다. 여기서는 뭐 대충 하는 거니까 대충 나와도 돼요. 둘이 합쳐서 대략 뭐 오십만 원, 사십만 원. 어차피 난 이득이니까. 난 델롬이니까. 어, 난 그냥 델롬이야. 난 무조건 델롬이야. 무조건 델롬이야. 그냥. 돼! 난 델롬이야. 이천수, 아. 아, 나 인천이, 인천의 망신 아니야. 인천 구월동에서 술 먹고 폭행해가지고. 아휴. 자, 하나 더.
이십사만 원 좋아요. 탑 이백에서 아마우리 좋죠. 뭐야, 이 부금 준비한 거야? 아마우리 나올까봐? 이걸 또 부금 준비했어? 어이구. 이걸 또 준비하냐? 괜찮아. 근데 뭐 이백에서는 뭐 아마우리 정도면 잘 나와. 이거 잘 나온 거예요. 이십사만 원이면. 잘 나왔고, 사실상 지금부터가 진짜죠. 여섯 개. 한 장 한 장 정성 들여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개봉해 보도록 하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장 탑 백. 어디 뭐 기도하는 거 준비 안 됐나요? 드맨? 드맨한테 기도 한번 해야 되는데 음악 한번 준비되시면 좀. 그렇지. 드맨. 됐습니다. 첫 장 가죠. 드록바 형 요즘에 힘 못 쓰네. 아, 이 형 싸졌더니, 씨. 아, 이 형 천만 원도 안 되는 형이라 그런가? 라탄 형 불러야 되나? 구라탄? 하, 씨. 너무 활짝 웃고 있어, 피에로 형. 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예, 예, 예. 아, 뭐야. 육십. 근데, 그치, 내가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는 게, 탑백에서 육십이면 삼십만 원짜리 하나 나온 거면 괜찮다, 하나. 어, 괜찮아. 하나씩 나온 거면 괜찮아. 괜찮고, 이게 다음 장도 변변치 않다 싶으면 한 번에 가겠습니다. 다음 장도 변변치 않다 싶으면 한 번에 갈게요. 한 번에. 다음 장도 변변치 않으면. 변변치 않다는 기준은 오십만 원 이상이면 하나 더 해보고. 음. 아, 이십만 원 뭐야. 하... 야, 내게 제일 망하겠는데?
가죠. 한 번에 가겠습니다. 하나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아, 이거 흐름이, 흐름이 아닌데, 이 흐름이 아닌데, 지금. 흐름이 별로야. 아, 누구세요? 아, 씨. 씨발, 진짜! 씨망이 뭐야, 씨망이, 진짜, 씨. 아, 씨망이 뭐야? 야, 이거 탑백인데 너무한 거 아니냐? 이십만 원짜리 날라왔어, 지금. 얼마야, 이거 백만 원 돼? 육십, 팔십, 삼십으로 치면 백십, 백사, 하, 백사, 백삼십, 백오십, 아, 씨, 백사십이야? 아, 볼 한번 찾아. 아, 괜찮아. 토레스 제라드 하나 뜨면 돼. 침착해. 어? 어? 형! 골대를 맞췄어? 피네스 자리 있는데? 왜 그래? 왼쪽 위, 구석. 이걸 막어? 이 새끼 야신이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누구야? 세자르 아니야? 야, 이걸 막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야, 우리 골키퍼 이렇게 잘했어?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야, 누구야, 이 골키퍼. 세자르 왜 그래? 이거 안 그런 놈인데? 게임할 때 그렇게 하든가, 씨.